안녕하세요, 쫑차입니다. 오늘은 저희 팀장님께서 가까운 회사로 이사 가기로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이사 가는 거를 도와주러 가보겠습니다. 회사로 가가지고 좀 물건들도 같이 좀 가져오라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오늘은 이사 Let's go! 서류 한 3개 가져오라 그래서 지금 가져가려고 합니다. 팀장님 오늘 맛있는 거 사줄지 모르겠네요. 오늘 참 힘든 여정을 겪게 될 것 같은데 여기다가 넣고 가져가겠습니다. 우리 백경리가 왔습니다. 우리 백경리가 우리 회사에 상자를 좀 가져간다 그래가지고 빌려간다고. 자, 만만의 준비가 다 됐습니다. 준비好了吗？
好，准备好了
Go go！
，Go。
你开车吧。
开始，开始，开始。哎，胶带不拿吗？
胶带拿呀。
哎呀，
청정 또 왔습니다. 또 청정 옷을 입고 왔습니다. 이제 차를 타고 팀장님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我是开法拉利的来，突然之间开这个凯迪拉克有点不适应。好快啊！我调太快了。
오늘 비 올 것 같습니다. 날씨가 정말 안 좋아요. 비 올 것 같아요. 비 오는 날에 이사 갑니다. 도착했습니다. 팀장님 집 뭐 올라가 보겠습니다. 几楼来着？
看一下啊。
근데 아. 哇，这个这么大，
这个车
这个不错。开始干活了啊！
干活了，还干活了，哎，
바로 문을 열었네요.
对，箱，这个箱子够吧？
뚜루루루루.
稍等啊，
准备好了吗，金经理？
车什么时候过来？
准备好了吗？
啊，准备好了，走吧。
오, 별로 없네, 물건.
응?
물건 별로 없네요.
방에도 있어.
방에 한번 들어봐야지. 아, 신발
야, 신발 신고 들어가.
不用不用了，搬家了，不用挑了吧？
신고 들어야 돼? 看看有没有好东西我们拿走啊。
너 밥도 가져갈래? 밥도?
밥솥이요? 무슨 밥솥이에요? 어? 쿠쿠?
쿠쿠 중에 제일 싼 거.
밥 잘 돼요? 아니에요. 이 정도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샤오미랑 비슷할 듯.
白总，你需要那个什么吗？
电饭煲啊，倒是不需要，我家里有一个。
한국어다.
韩国，家里有一个。
쿠쿠.
不。
보자마자 일하는 우리 백경리. 열심히 도와주는 백경리입니다. 이빨로 스카치 테이프를 자르는 백경리. 이게 1,000원 정도 주고 산 샤오미 청소기인데 로봇 청소기 1,600원이랍니다. 이거 갖고 싶네요. 기사이 点了多少外卖呀？我的妈呀，全是外卖，这是。 다이어트 음식 뭐야 이건? 风味鸡胸丸. 이거는 오곡 뭐 그 식빵인 것 같습니다.
哦，在那边有 火车站是吧？
집주인이랑 벌써 친해진 백경리.
火车站，那个离这没多远，有这个财务庙你不知道吗？这是，好吧？
我知道。
也不帮老乡说话，啊？
啊，不要不，我是说句公道话。
就是说。
기존에 여기 있는 집 팀장님께서 热水器랑 에어컨도 이제 반반 부담해서 구매를 했는데 에어컨 위치가 마음에 안 들다고 자꾸 뭐라 그러네요. 그래서 이거 옮기는 비용이 한 200원 정도
挺忙的，现在。
나올 것 같다고 그거에 대해서 계속 협의 중에 있습니다. 백경리가 지금 거의 80% 이긴 상황입니다. 200원 못 주겠다고.
行了啊，还有，
你的清理，我这是一下午清理不 好。
협의 달인 백경리를 보고 계십니다.
还好说你
백경리가 이겼습니다.
那就在那嘛。
이삿집 센터에서 왔는데 750원을 부릅니다. 이야기된 게 260원이었는데 요즘 인건비가 많이 올랐다고 750원을 부르네요. 물건도 그렇게 많지 않은데.
500差不多吧。
지금 백경리가 깎고 있습니다. 네, 전화 한번 해보죠. 센터 최종 750원에서 600원으로 깎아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3명의 인건비가 인당 150원이라 가지고 그래도 저희 팀장님께서 그 인건비를 생각해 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지금 옮기고 있습니다. 금방 옮기겠는데? 벌써 다 옮겼네. 물건이 하나씩 줄고 있네요. 이사 가는 중에 우리 팀장님께서 우리 백경이한테 선물을 줬습니다. 패딩과 분홍색 이게 뭐라 그러죠? 이거?
啊？
셔츠 感觉怎么样？
啊， <laughs> 正好。
<laughs> 기분 좋은 선물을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물건들 다 실었고요. 그냥 끝났어요. 위에 다 내렸어요. 这变成个白老板，白会长，
哎，打手表。
大手表，哎呀，发了个加么，发了个么，<laughs> 골프 치는 사람 같은데, 골프 打个高尔夫球，打个高尔夫球，这是发一个看一下，
那天晚上我，<laughs> 哎呦，没事，打不。
这个弄一下嘛。